안녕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교회 다니는 오근사입니다. 오늘은 성경 책 이름에 대해서 같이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은 모두 육십육 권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구약과 신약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구약은 모두 삼십구 권, 신약은 이십칠 권 이렇게 해서 육십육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성경 육십육 권은 모두 책 이름이 있는데요. 혹시 성경의 책 이름을 아세요? 이렇게 질문하는 것 자체가 좀 이상하게 느껴지나요? 성경을 처음 대할 때 처음 느끼는 것이 성경의 용어가 아주 어색하고 어렵게 느껴졌습니다. 그 이유는 구약은 히브리어로 신약은 헬라어로 쓰여져 있기 때문이지요. 게다가 인명과 지명, 애굽어로 그것을 구분하여 아는 것도 그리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의 책 이름이 어떤 뜻인지, 이것이 인명인지 또한 지명인지를 안다면 그 내용도 짐작이 되고 이해하는데 조금이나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다 잘 아시겠지만요. 그래도 제가 맨 처음에 성경을 대하고 어느 정도의 시간이 흐를 때까지도 잘 알지 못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같이 나눠보면서 저도 정리하는 시간을 갖고 좀 더 명확하게 잘 알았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이러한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한꺼번에 육십육 권의 책 이름을 모두 다 알아보는 것은 좀 더 무리가 있고요. 그래서 몇 번에 나누어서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그러면 성경의 구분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성경은 구약도 신약도 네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혹은 성격상 나누어진 구분입니다. 구약의 구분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구약은 율법서, 역사서, 시가서, 예언서 이렇게 네 부분으로 나눠져 있고요. 먼저 율법서 모세오경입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렇게 다섯 권으로 되어 있고요. 역사서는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 사무엘하, 열왕기상, 열왕기하, 역대기상, 역대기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열두 권으로 되어 있고요. 시가서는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 이렇게 다섯 권 되어 있고요. 마지막 예언서는요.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이렇게 열일곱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네 부분에 모두 모세오경이라고도 하는 율법서가 다섯 권, 역사서 열두 권, 시가서 다섯 권, 예언서 열일곱 권 이렇게 모두 해서 삼십구 권으로 구약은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신약의 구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복음서, 역사서, 서신서, 예언서 이렇게 네 부분으로 나눠져 있고요. 복음서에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네 권이 되어 있고요. 역사서는 사도행전 한 권이고요. 서신에는 로마서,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데살로니가 전서, 데살로니가 후서, 디모데전서, 디모데후서, 디도서, 빌레몬서, 히브리서, 야고보서, 베드로전서, 베드로후서, 요한일서, 요한이서, 요한삼서, 유다서 이렇게 이십일 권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예언서에는 요한계시록 한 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신약은 복음서 네 권, 역사서 한 권, 서신서 이십일 권, 예언서 한 권, 모두 이십칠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신약과 구약의 구분지어서 나누어 보았는데요. 성경의 이름이 좀 더 익숙해진다면 훨씬 성경의 내용도 가까워지고 하나님께도 좀 더 가깝고 친숙해지지 않을까요? 오늘은 이렇게 구약과 신약의 구분에 대해서 나눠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성경의 책 이름의 뜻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감사합니다.